오늘은 제가 등산을 하려고 산에 왔어요. 산에는 촬영 금지 대상이 있어요. 산에서 이렇게 드론 날려보는 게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아, 좋아. 코로나 스탑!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배입니다. 오늘은 제가 등산을 하려고 산에 왔어요. 날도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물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하지만 유산소 운동도 할 겸 해서 등산하러 왔습니다. 와, 오늘의 목표지는 삼성산이에요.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삼성산에 등반을 할 예정입니다. 정상에서 드론도 날려보고 등산도 하고, 그럼 함께 가보시죠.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청바지에 점퍼를 입고 왔는데 이 등산할 땐 좀 불편할 것 같아요. 뿅! <laughs> 환복을 하고 지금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등산을 하면 땀을 흘리기 때문에 집에 갈 때 약간 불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등산할 때는 등산복을 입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벌써 등산하고 내려오시는 분도 계시고 등산을 가시는 분도 계시고 많네요. 여기는 경기도 안양시라서 공역은 미지정 공역입니다. 그래서 따로 비행 승인 신청은 안 해도 되고 촬영 허가 신청은 해야 돼요. 왜냐면 산에는 촬영 금지 대상이 있어요. 부대랄지 국가기관이랄지 중요한 촬영 허가 안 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촬영 허가 신청은 꼭 해야 되고, 드론 촬영하기 전에 보안 전공관한테 보안 교육을 받아야 돼요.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방문 교육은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 교육으로 대체를 했고, 저는 이미 교육 이수를 했습니다. <laughs> 문자로 간단하게. 그리고 촬영이 끝나고 나서 촬영물 검토를 맡아야 돼요. 촬영이 안 되는 그런 대상들이 촬영을 했는지 안 했는지 검토를 해야 돼서 촬영물을 이제 이메일로 보안관한테 <laughs> 전송을 해서 확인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메일을 전송할 때 촬영물하고 촬영 허가 신청서를 같이 이메일을 보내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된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그렇게 까다롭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산에는 이렇게 진달래가 폈어요. 제가 요즘 벚꽃 구경만 하고 다녔는데 이렇게 산에는 듬성듬성 보이나? 진달래가 폈습니다.
제가 잘 가는 청계산이 있거든요. 그래서 청계산을 맨 처음에 신청을 했어요. 근데 청계산은 이제 공역이 관제권에 해당하더라고요. 그리고 청계산하고 옥녀봉을 신청했는데 옥녀봉은 이제 비안 제한구역이어가지고 비안 제한구역이었나? 거기 관제권이었나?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지 몰라서 그냥 신청을 해봤거든요. 혹시 허가를 해주나 안 해주나 한번 신청을 해봤는데 사람이 없는 이제 평일에 신청을 했어요. 청계산 매바위는 보정 요구가 됐고 청계산 옥녀봉은 촬영 허가가 신청이 됐어요. 근데 비행 승인은 둘 다 보정 요구가 됐어요. 그래서 보정 요구 내용을 봤더니 주중에는 이제 그 부대 훈련이 있나 봐요. 주중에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주말만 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뭐 청계산은 일단 후퇴하고 주변에 가능한 산을 알아보다가 삼성산이 약간 바위도 괜찮게 있고 정상 view도 괜찮고 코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선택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 어떻게 될지 약간 기대되고 있어요. 근데 산에서는 또 산새들이 있기 때문에 산새들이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약간 걱정이 돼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이렇게 등산할 때도 카카오맵을 이용하면 되게 좋습니다. 길을 잘 안내를 해줍니다. 벌써 더워지네요. 숨차. 그럼 함께 가보시죠. 와, 벌써 바위들이 보이고 view가 좋다. 와, 이런 다리도 있어. 저는 지금 학바위 능선 쪽으로 해서 삼성산 쪽으로 가려고 지금 오르고 있어요. 뭔가 평지가 아니라 이런 돌이 있어가지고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애플워치로 지금 하이킹 모드로 시간을 체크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벌써 view 좋아. 여기서 일단 한 컷 찍을까? 와, 와, view 좋다, 그죠? 와, 1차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Ring, ring, my phone again. It's you, it's 3 a.m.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1차 테스트 성공! 와, 너무 잘 됩니다. 여기 산에서 날리니까 너무 좋네요. 제가 진짜 산에서 이렇게 드론 날려보는 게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오늘 또 버킷리스트 하나를 complete 합니다. 와, 너무 좋다. <laughs> Come on. 와, <laughs> 첫 번째 드론 테스트를 했는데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spot이 괜찮은 곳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오르자마자 spot이 괜찮은 곳이 나오네요. 맞는 길인가? 와, 진달래도 있어요. 진달래 예쁘죠? 사진 찍어야 돼. 와, 여기도 예쁘다. <laughs> 정상에 사람이 없어야지 제가 이제 촬영을 쉽게 할 텐데 드론 촬영을 하려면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게 너무 편해. 여기도 좋다. 여기도 한 번 더 찍고 가야겠다. <laughs> 여기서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이렇게 확 트여 있어요. 와, 확 트여 있으니까 너무 좋다. 뻥 뚫린다. 이렇게 보면은 경치가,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이쁜 진달래가 <laughs> 피어 있네요. 매빅 미니 가방 꺼내기 싫어가지고 가방 끈에 연결했어요. 이 찍찍이 연결해가지고 가방 끈에 달기도 하는데 등산을 해야 되니까 백팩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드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I want to escape this crazy life. Yeah.
와, 지금 드론 촬영한다고 산길을 잘못 탔어요. 엄청 험난한 길, 이건 지금 길도 아닌데 그런 데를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운동은 되는데 오랜만에 등산을 하니까 우와, 어쩌다 이런 길을 와가지고. 카메라 들고 있지, 한 손 휴대폰 GPS 보면서 가고 있지. 와, 청계산은 잘 정비되어 있어서 좀 편한데 여기는 뭔가 바위도 많고 산 타는 맛은 있네요. 심심하진 않은데 힘들다. 보통 힘든 게 아니, 벌써 힘 빠져. 이제 드디어 길이 나왔어요. 와, 여기 악수터가 있네요. 아, 시원하네요, 시원해. 와, 지금 56분 등반을 하고 있습니다. 가보시죠.
There's not much to do.
지금 1시간 44분 돼가지고 거의 정상 비슷한 곳에 왔습니다. 여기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여기서 쉬면서 점심을 먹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손으로 닦고 지금 신발이랑 난리 났어요. 햇빛이 좀 많은데 이런 책 넓은 모자를 쓰면 참 좋아요. 일단 저희 단백질 점심과 당을 보충해줄 간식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커피까지 싸오고 싶었는데 가방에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커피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못 사왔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피자, 그 다음에 얘는 큐브 닭가슴살이고요. 닭가슴살부터 먹어볼까? 짐이 많다 보니까 런치박스에 싸올 수가 없었어요. 먹고 버려야 돼서 가방을 좀 가볍게 가기 위해서 이런 큐브 닭가슴살입니다. 아, 좋다. 이렇게 휴대하면서 먹기가 되게 좋아요. 피자 완전 개떡 됐어요. 개떡 피자다. View, wow. 마지막으로 이제 디저트예요. 바나나랑 단백질 바, 비타민C 디저트로 마무리를 할게요. 확실히 산이라 까마귀가 많네요. 드론 촬영할 때 까마귀가 없어서 잘 했는데 여기서 날리면 왠지 까마귀가 공격할 것 같은, 새랑 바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날씨 좋네. 약간 뿌옇긴 한데 그래도 날씨 좋습니다. <laughs> 저기로 올라가고 싶은데 정상에서 드론 날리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일단 먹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단백질 바는 이렇게 생겼어요. 마지막으로 비타민C. <laughs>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Even if you're gone, I won't forget you. You're all I know, what I need, and that ain't changing.
And even if you're gone, I will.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역시 등산은 힘들어. 밥 먹고 나니까 <laughs> 더 힘드네요. 좋은 스팟을 빨리 많이 발견해가지고 드론도 순조롭게 잘 촬영했고, 여기는 뭐 신호도 안 끊기고 잘 되네요. 뭐 까마귀가 있긴 했었는데 다행히 뭐 공격하는 그런 상황도 없었고 순조롭게 촬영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laughs> 내려가려고요. 등산 힘들어. 가보시죠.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긴 깃대봉이에요. 깃대봉이어가지고 와, 여긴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데 바람 많이 부는 데는 드론 날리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코로나 stop! 와, view가 너무 좋다, 그죠? 깃대봉은 좀 유명해가지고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다행히 없어요. <laughs> 그래서 촬영하기가 매우 좋네요. 와, 와, 아, 시원하다. 너무 시원해. 와. 오, 날씨가 근데 좀 뿌였네요. 안 뿌였으면 저기 다 보였을 건데. 안타깝죠? 아, 좋아. <laughs> 지금 오징어 복개 저기다 놓고 왔는데 가방이랑 누가 안 가져가겠지?
누구야?
와, view가 너무 좋다. 진짜 확 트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이제 봄이 와서 봄을 만끽하면서 경기도 안양에 있는 삼성산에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신호 끊김도 없고 바람 강풍주의도 없었고, 그 다음에 까마귀는 많이 보였는데 다행히 공격은 하지 않았고 안정적으로 드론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산에 한번 오셔서 이렇게 유산소 운동도 좀 겸사겸사 하시고 안전하게 드론 촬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계가 애매하기 때문에 현재 내가 위치하고 있는 이 위치에 공역이 어떤 공역인지를 항상 Ready to Fly 앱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촬영을 진행하시고, 해당 공역이 뭐 이제 관제권이나 비행금지 구역이나 비행 제한 구역이 만약에 경계에 겹치게 되면 사전에 비행 허가 신청을 받지 않았으면은 촬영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지정 공역이고 이제 촬영 허가를 다 받고 이제 나중에 검토를 받을 거기 때문에 열심히 찍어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차피 검토하고 나서 안 되는 거는 빼면 되니까요. 참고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이제 내려가 볼게요. 거의 내려왔습니다. 와, 내려오는 길이 엄청 험난하네요. <laughs> 몇 번 넘어졌어. 와, 진짜 신발을 잘 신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 역시 산행은 힘들어. 1년에 한두 번만 하는 걸로 자주는 못 오겠어요. 올라갈 때 기분 좋았는데 <laughs> 내려오면서 기운이 다 빠졌어요. 여러분, 오늘 저의 매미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오늘 매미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 아이고, 오늘은 멀다. 바이바이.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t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aside my love. I don't want to look around, yeah. I will never let you down, yeah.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yeah.